자비하신 하나님, 멀리서도 오시고 또 낯선 분들도 계시지만 또 저희 강사 목사님 사순절을 통하여 또 은혜 성산에 올라왔습니다. 하나님 무소부재하셔서 어디 아니 계시 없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아버지, 우리는 뜻을 알지 못하고 또한 길을 알지 못하나 예수님께서 길이고 또한 주님의 뜻이 뜻이오니 이곳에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하실 때 저희들이 아멘하고 화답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시선받을 것 씻게 하시고 끊어질 것 끊어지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올라올 때는 각자 다른 마음으로 올라왔지만은 또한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정결히 씻김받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뜻이 하나가 되어서 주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사순절을 통하여 그 고난을 통하여 우리 인생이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또한 삶이 달라져서 하나님을 아버지 주목하여서 주님의 뜻 가운데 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